까꿍아이의 쪼꼬파입니다. 오늘은 포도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포도는 고대 문명부터 포도주를 양조하는 등 수천 년 동안 재배해오고 있는 과일인데요. 적색, 검정색, 녹색, 노란색, 분홍색 등 여러가지 색의 종류가 있습니다. 이 포도에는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영양소 또한 다양하여 건강에 좋은 효능을 주는 과일입니다. 여러가지 영양소와 비타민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과일은 여러가지 비타민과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요. 포도 백오십 그램에 들어있는 영양소로는 백 칼로리와 단백질 일 그램, 섬유질 일 점 오 그램, 비타민 K 하루 권장 섭취량의 이십팔 퍼센트, 리보플라빈 육 퍼센트, 칼륨 팔 퍼센트, 망간 오 퍼센트, 탄수화물 이십오 그램, 비타민 C 이십육 퍼센트, 티아민 육 퍼센트, 비타민 비 식스 육 퍼센트, 구리 십 퍼센트 등 여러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 높아 만성질환에 좋습니다. 이 과일의 식물화합물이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해 주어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재생시키는 데 좋은 효능을 합니다. 이 산화 스트레스는 암이나 심장질환 또는 당뇨병 등 만성질환에 관련이 있는데요. 포도의 강력한 항산화 효능으로 만성질환 개선과 예방에 좋은 효능을 합니다. 특히 적색 포도는 안토시아닌에 의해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. 이 성분은 적포도주와 같이 발효를 한 후에도 존재합니다. 그리고 이 과일에 포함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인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어 심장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낮춰주며 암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그 외에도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, 루테인, 케르세틴, 비타민C, 리코펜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포도의 식물 화합물이 특정 암을 예방해줍니다. 이 과일의 식물 화합물은 특정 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능을 하는데요. 폴리페놀 성분인 레스베라트롤이 암세포로 변이되는 것을 막아주고 암세포가 확산되는 것을 억제해주어 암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안토시아닌, 퀘르세틴, 카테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연구에 의하면 결장암, 대장암, 유방암 등 암세포가 확산되고 성장하는 것을 막아줍니다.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. 식물 화합물인 레스베라트롤 등의 성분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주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것을 예방해줍니다. 연구에 의하면 고콜레스테롤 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 동안 사백 그램의 적포도를 섭취하게 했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였다고 합니다. 혈압 감소에 좋습니다. 포도의 백오십 그램에는 칼륨이 하루 권장 섭취량의 팔 퍼센트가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좋은 도움을 줍니다. 당뇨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포도의 혈당지수는 오십삼 지아이입니다. 그리고 포도의 식물 화합물이 혈당 수치를 떨어뜨린다고 하는데요. 오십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 혈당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식물 화합물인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포도를 섭취하게 되면 안구 질환을 예방해주고 망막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. 식물 화합물 레스베라트롤이 안구 망막 세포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효능을 합니다. 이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백내장과 녹내장 그리고 황반변성 등 안구 질환을 예방해줍니다. 그리고 이 과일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크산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
기억력 향상과 알츠하이머병에 좋은 효능. 이 과일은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포도 추출물을 이용한 연구에서 꾸준히 섭취를 하였더니 기억력이 높아지고 기분이 향상되었습니다. 이 포도는 주의력과 기분 변화 그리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식물화합물이 들어있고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. 이 과일에는 뼈 건강에 필요한 여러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. 골밀도를 향상시켜주고 뼈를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. 포도의 여러 화합물들이 바이러스 감염과 박테리아로부터 몸을 보호해주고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데 좋습니다. 이 포도의 식물 화합물이 헤르페스 바이러스, 수두 등을 예방해줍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